이렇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희 석사 또는 박사 과정으로 들어오는 학생들에 대한 어떤 기대 같은 게 있으신지, 혹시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신지 편하게 좀 말씀을 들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우리 학생들이 면접을 보면서 생소한 질문들을 교수님들한테 받게 될 겁니다. 그 얘기는 교수님들께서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그 기대에 어느 정도 학생들이 충족되는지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질문을 하신다는 얘기인데요. 그 속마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구명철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구명철입니다. 어, 방금 질문하신 내용이 대학원생들이 처음에 대학원에 진학할 때 어떤 어, 마음으로 또는 어떤 자세로 왔으면 좋겠냐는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그 가장 중요한 게 어, 공부에 대한 또는 연구에 대한 열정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상황이 여러 가지로 녹록지 않아서 학생들이 어, 자신에 대한 성찰을 충분히 하지 못하고 대학원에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유보적인 입장에서 대학원에 또 진학하는 경우도 있고 이러는데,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본인이 정말 하고 싶은 그런 연구나 어, 나름대로의 주제 발굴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될 가능성도 많고, 어, 그러다 보면 중간에 공부를 포기하거나 경우에 따라서 석사 과정까지는 마쳤다 하더라도 어, 긴 호흡으로 공부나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커다란 어려움을 갖고 결국은 중도에 포기하는 그런 많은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중요한 거는 어, 이 공부라는 거는, 연구라는 거는 마라톤과 같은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처음에 내가 다른 학생보다 뛰어나다고 해도 어, 장기전에서 정말 열심히 계속 해나가지 않으면 언젠간 도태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좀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장기전으로 필 정도로 좀 장기적인 커다란 목표의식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혹시 뭐 비슷한 맥락에서 어, 김재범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마 학만, 아, 이제 생명과학부의 김재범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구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학문 분야가 달라도 아마 유사한 맥락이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생명과학 분야, 이제 자연과학의 한, 한 어, 학문 분야이긴 한데, 어, 말씀 아까 구 교수님께서 해주신 긴 호흡의 연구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생명과학 분야에서 어떤 질문이 나에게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또 주, 중요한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학부의 경우 이제 학생들이 대학원을 진학을 하면서 보통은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생물학의 여러 분야들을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되고 그걸 통해서 뭐 연구실이라든지 지도교수를 선정하게 되는데, 과연 내가 갖고 있는 질문은 무엇일까?
어, 뭐 예를 들어서 학부 때든 또는 본인이 이제 연구를 하면서 찾아가게 되는 여러 가지 호기심들이 있을 텐데 그 호기심의 근원을 조금 잘 다스려보고 살펴, 살펴보면서 그 근간에 있는 나의 지적 호기심 또는 소위 말하는 big question은 어디서 유래했고 그것을 가지고 나는 무엇을 찾아가고 싶은지, 어, 어찌 보면 방향성은 좀 큰 방향성은 정해지지만 아직은 그 이 방향성까지 가는 지도는 갖고 있지 않은 상태가 학부생에서 대학원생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아닐까 좀 생각을 해보았고요. 그런 맥락에서 걸리는 시간은 어찌 보면 제한적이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어찌 보면 평생에 걸친 연구로도 이어질 수 있는 것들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석박사 과정, 대학원생 때의 차이점은 이 평생 연구와는 다르게 그 과정 중에서 일부에 대해서 좀 조금은 작은 질문, 작은 어떤 주제이지만, 큰 주제이지만 작은 질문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연습하고 배워가고 또 독립된 학자, 소위 말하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과학자라고 부르게 되는데 독립된 과학자로서의 적절한 수준을 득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질문은 무척 중요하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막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보태서, 좀 더 보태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자기가 평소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떤 지적 호기심 같은 것이 있어야 되고, 그 호기심 범위 내에서 조금 자그만, 조그마한 질문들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눠서 탐구할 수 있는 자세 같은 게 필요한 게 아니냐 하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학술 탐구의 경험이 조금 더 경륜이 오래되신 박태현 선생님과 임도빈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어, 공과대학 화학생물공학부 박태현입니다. 아, 대학원을 진학할까 하고 이제 면담을 오는 여러 학생들 중에서 어, 굉장히 그 의지가 강한 학생들도 있고, 또 반면에는 아, 지금 학부를 졸업했는데 뭐 할지 결정을 못 해갖고 대학원을 일단 진학하고 어, 결정을 하려고 그럽니다라는 그런 학생들도 있고, 어, 그런데 이 그 결정을 미루면 한두 해 미루면 이게 답이 나올 것 같지만, 아, 여러분들 조금 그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생이죠. 어, 서울대학교 대학생, 뭐 어떤 특정 과라고 해, 해보죠. 예를 들어서 A라는 전공을 갖고 있는 아, 학부 사 학년생이라 그러면 아마 고등학교 학생들이 보면은 하늘 같은 A라는 전공에 대해서는 모든 걸 다 아는 하늘 같은 존재라고 아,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아, 본인의 모습을 자기가 생각해 보면 초라하기 짝이 없다라는 것을 어, 느낄 겁니다. 저도 그래 왔거든요. 여태까지도 그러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 고등학생이 보면은 하늘 같아 보이지만 사 년을 지났는데도 별 자기가 생각할 때는 아는 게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한도 끝도 없이 계속되는 게 그 뭐 학문의 세계이기도 하고 인생의 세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아, 학부 사 학년생이 볼 때는 박사과정 선배를 보면은 굉장히 대단하고 많이 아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도 박사과정이 막상 돼보면 자기가 모르는 것 투성이고 초라하기 짝이 없다는 걸 본인들이 느끼고 살아가고 제 자신이 그래 왔기 때문에 그 세계에 살았기 때문에 어, 뭐 나름대로 좀 상당히 훤히 들여다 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decision making을 한다는 거는 몇 년 지나면 어, 좋은 decision을 하겠지. 이거는 끝도 한도 없는 어, 생각이라고 어, 여겨집니다. 그래서 decision을 할 때는 그때 그때 해야지 그때 해야 될 생각을 자꾸 미룬다고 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아, 대학원 일단 와보고 생각해 볼래요? 이런 생각은 굉장히 바람직하지 못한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자신 아, 그때 순간에 있어서 노력을 해서 잘 모르는 게 있으면 교수님하고 면담을 하든지 뭐 선후배들 간에도 면담을 하든지 어떻게 하든 그 솔루션을 그 상황에서의 솔루션을 찾아야지 아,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학원을 진학하려고 그러면 적어도 그동안 굉장히 오랜 동안 살은 거죠. 공부도 어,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뭐 입시도 거치면서 할 만큼 많이 해봤잖아요. 그래서 아, 공부에 내가 소질도 있고 적성이 있는지부터 또 연구라는 거는 안 해봤더라도 어렴풋이 뭔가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마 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거기에 굉장한 motivation이 있고 또 재능도 있고 소질도 있고 어, 하여튼 적어도 어, 뜻이 있는 그런 일을 에, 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고 대학원 진학이 아니더라도 자기의 진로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 내가 이런 길을 가면 정말 경쟁력 있게 잘하고 또 재미있게 즐기면서 살 수 있을까? 그런 길을 찾는 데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지금 이 세상에 널려 있는 것 중에서 그래도 자기가 가장 잘하고 경쟁력 있고 즐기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일. 굉장히 이상적인 얘기긴 하지만 아, 있는 것 중에서 적어도 그 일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어떻게 하든 찾고 아, 그 길로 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아, 이 결정을 계속 미룬다고만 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선생님들도 말씀하셨지만 하여튼 기본적인 열정이 있고 아, 그런 거는 적어도 어, 미니멈으로 가져야지 되지 단순히 그냥 가서 생각해 볼게요 이런 마음을 아, 갖고 대학원을 진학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행정대학원의 임도빈 교수입니다. 그 저는 행정학을 하지만 이제 행정학 자체가 원래가 이제 여러 학문을 에, 그 같이 아우르는 그런 거기 때문에 사회과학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 입시 면접을 해보면요, 자소서나 뭐 면접하면은 아, 요즘 학생들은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짧은 시간에 어, 뭐 스펙을 어떻게 잘 그렇게 잘 쌓는지, 또 뭐 그 동기도 그렇고 뭐 연구 문제도 있고 그런데 또 막상 이렇게 들어와서 하는 거 보면은 또 꼭 그런 것 같진 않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에, 그래서 이제 우리 사회과학의 특성이 뭐냐면은 우리 현재 살고 있는 사회가 연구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일단은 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뭐가 문제인지 이런 그래서 약간의 호기심 내지 그 질문이 좀 있으면 좋겠고요. 그런 것을 이제 에, 그, 그 보통은 우리가 정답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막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고, 또 매스컴이나 뭐 이런 데서 보면 다 자기가 전문가거든요. 어, 그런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뭔가를 한번 그 넓게 봐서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 다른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 틀리다 보면 다를 수가 있다, 이런 오픈 마인드 되어 있는 그런 분이 이제 대학원에 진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마도 또 이런 걱정, 저도 걱정을 했는데, 아, 내가 이게 머리가 이렇게 공부할 머리가 되나 뭐 이런 걸 좀 고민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아주 excellent한 사람은 사실 막 보면은 우리 고등학교 때도 보면 맨날 놀잖아요. 맨날 노는데 일 등 하는 친구가 있으니까 아주 뭐 상위 일 퍼센트는 뭐 난 할 수 없다고 보고요. 그 나머지는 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이제 얼마나 끈기 있게 하느냐, 아, 그를 쭉, 어, 그, 그 끈기 있게 하느냐 이건데요. 뭐 석사 이 년, 박사 사 년 동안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 이, 이 지적인 능력도 이렇게 리니어하게 이렇게 쭉 시간에서 비례해서 발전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좀 이렇게 쭉 처음엔 처지다가 한 번에 확 뛰는 사람도 있고요. 이렇게 이런 곡선을 걸어서 내리는 사람도 있고, 난 여러 가지 곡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그때 그때, 어, 이렇게 그, 이, 그 자기, 자기가 뭐 문제가 잘 안 풀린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정리를 한다면, 일단 사회 문제나 어떤 우리 인간의 문제에 대해서 호기심이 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너무 지적인 능력이나 이거에 고민하지 말고, 어, 일희일비하지 말고 꾸준히 하는 그런 자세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교수님들 말씀을 들어보면 사실은 머리 좋은 사람이 대학원 와야 되는 게 아니라 자기 호기심이 있고 그 호기심을 긴 호흡을 가지고 계속 탐구해 나갈 사람이 대학원에 가장 적합한 어, 후보자가 아닌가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어, 교수님들이 후배 교수를 채용을 한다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기관에서 사람들을 임용할 때 그 기준이 뭘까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어, 논문도 중요할 것 같고 연구하는 주제의 잠재 가능성도 중요할 거, 할 것 같고, 그런데 혹시 그분이 같이 일하기에 조금 많이 다른 사람들과 많이 부딪힐 것 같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우리 대학원생들이 어떤 자세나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좋을까요? 하는 질문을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을 들으면 머리 좋은 것, 지적인 능력 그 자체만 중요한 게 아니라 호기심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또 체력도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다음에 또 갖춰져야 될 꼭 필요하지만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교육자로서 또 학자로서 장기적으로 성, 성장해 나갈 때 필요한 자질 중에 하나가 뭐가 있을까 하는 관점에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어느 교수님 먼저? 아, 예. 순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예. 지난번 포럼에서도 아마 이런 주제로 좀 얘기를 하지 않았나 싶은 언뜻 제가 잘 기억은 나지는 않지만 조금 데자부 느낌이 있는데 이게 여기서 얘기한 건지 딴 데서 얘기한 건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아, 아까 우리 점심 먹으면서도 교수님들하고 그런 비슷한 얘기를 아, 나눴는데 이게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고 혼자서 살 수 없는 동물이기 때문에 뭐 실험실에서도 부대끼고 특히 이제 사회 뭐 직장 생활을 하면 사람들하고 아, 같이 이 인터랙션이 있을 수뿐이 없는 음, 거죠. 그런데 요새의 그 사회 패턴이 굉장히 많이 바뀐 걸 보면은 이런 그 아이티 통신 기술이 발전돼 갖고 사람을 안 만나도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굉장히 그 어, 전자 통신 디바이스들이 게임기도 발달하고, 그러니까 저희들 어렸을 때는 모이지 않으면 놀거리가 없기 때문에 동네 아들 다 불러갖고 모여갖고 뭐 술래잡기 하자, 다방구 하자 뭐 이렇게 해야지 어, 놀 수 있었는데 요새는 어, 집에 혼자 틀어박혀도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그런 어, 사회 분위기 환경이 돼갖고 점점 더 어, 이렇게 get along 하는 거에 익숙하지 못한 패턴에 어, 익숙해 있는 사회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게 조금 더 우려되는 상황이긴 한데 음, 아까 우리 사회자 선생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사람을 뽑을 때, 교수를 뽑을 때, 이제 제가 교수니까 교수를 뽑을 때 물론 실력이 베이스가 되는 거죠. 그건 다 이제 resume상에 나타나고 프레젠테이션도 하고 어, 뭐 면담도 하고 그러면서 다 나타나는데, 아, 이 사람이 여기 와서 얼마나 잘 get along하고 살 것이, 살 수 있을 것인가, 그거는 단박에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항상 recommendation을 받거든요. 글로만 받는 게 아니라 한두 다리만 건너면 그 사람이랑 같이 지냈던 사람들을 훤히 접촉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물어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러면 몇 명한테만 물어보면 이 사람이 평생 어떤 생활을 하고 살았는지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삶을 사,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걸 좀 반드시 명심을 해야지 될 것 같고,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이게 몇 년 동안, 심지어는 몇 수십 년 동안 아, 이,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늘 염두에 두고 생활을 해야지 되는데, 그래서 제가 저희 학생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할 때, 아, 너 자신을 판단하는 이 recommendation을 주는 사람이 누구냐면 지금 옆에 있는 동료들이다. 동료들한테 물어보면 이 친구가 어떤 어, 친구인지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친구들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일단은 잘 지내고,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누가 물어봤을 때 나를 잘 얘기해 줄 것인가 아닌가를 생각하면서 행동을 하면 그게 늘 그거 자체도 굉장한 스트레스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게 습관화돼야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새 어, 이런 그 그냥 뭐 뉴스에 나오고 뭐 이런 범죄자들을 쉽게 잡는 이유가 길거리에 씨씨티비가 쫙 깔려갖고 우리 모르고 있지만 옴짝달싹 못하게 어디서 어디로 갔는지 점점 전부 다 어, 발각이 되는 거죠. 만일 범죄 수사를 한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범죄는 아니지만 생활 패턴에 주위에 온 군데에 씨씨티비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지금 아, 동료들, classmate, labmate들이 전부 보고 있는 씨씨티비라고 아, 생각을 하고 산다면 저, 아, 저 씨씨티비에 내가 어떻게 찍힐 것인가. 만일 내가 어디 면접을 갔는데 어, 저 사람한테 나에 대해서 물어보면 저 사람이 어떻게 답변을 할 것인가를 좀 염두에 두고 산다고 그러면 어, 본인의 어떤 인간성 개발 또 사회성 개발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교수를 뽑으면은 교수의 주요 본업이 그 교육하고 연구이기 때문에 어, 연구를 잘하시는 분하고 그다음에 교육 티칭을 잘하는 분을 일 번으로 봐야 될 거고요. 연구소에 연구원을 뽑는다면 연구를 당연히 잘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좀 더 그 면에서 독특한 하나의 측면이 있다고 보는데, 우리는 직업 이동이 굉장히 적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오면은 대개 보면은 정년 때까지 그 직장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암암리에 이게 뽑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거의 우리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그 전면적인 인간성까지 이렇게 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겉으로는 안 나타나는데 <laughs> 예를 들면은 뭐 투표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어, 그런 거를 고려해서 이제 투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요- 요즘 이제 제가 보면은 어, 학생들이 점점 이제 개인주의화 되어 있고, 그다음에 스마트폰 때문에 꼭 이제 대면으로를 하다 보다는 이제 비대면으로도 모든 문을 해결하기 때문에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저 사는데 큰 문제가 없는 사회로 점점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살아보면은 항상 메인스트림에서 좀 그 벗어나는 게 굉장히 빛을 낼 때가 있습니다. 전체 학생들 수준이 이제 그런 쪽으로 간다면 본인은 오히려 약간 이 집단주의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그것이 큰 장점으로 어, 그 어, 작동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을 두 가지 종류로 어, 분류를 한다면, 하나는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고, 하나는 자기뿐만 아니라 남까지 이렇게 생각하는, 남을 배려하는 그런 그 사람들 종류가 있다고 본다면, 요즘 학생들은 이제 그 남의 배려보다는 이제 남한테 폐는 안 끼치되 자기에 집중하려고 하는 이런 특성이 있거든요. 에, 그런데 좀 남을 좀 배려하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가 좀 손해보는 것이 에, 타인에게 에, 그 자, 결국은 어, 본인한테 더 이익일 수도 있다, 이렇게 에, 그런 저, 진리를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 요즘 학생들 팀플 엄청 싫어하잖아요. 팀 킬이잖아요. 그, 그런데 에, 그래서 이제 그 왜 그럴까 그러면은 어, 내 일을 인풋을 넣으면은 일을 받아야 되는데 항상 프리 라이더가 있다는 거죠. 이거를 그걸 페어하지 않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교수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냐면은 이 친구는 프레젠테이션 피피티를 잘 만들고 이 친구는 뭐 인터뷰를 잘하고 이 친구는 writing을 잘하고 그러면 그 잘하는 사람 그 분업을 해서 이렇게 하나 하자 이런 것이 우리 의도입니다. 근데 이제 에, 그 요즘 학생들은 그렇게 이제 동일하게 이렇게 딱 두 잘라씩 나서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 이거죠. 근데 예를 들면 한 사람이 그 예, 프리 라이더다 그러면 그걸 그렇게 미워하지 말고, 에? 그래 이건 좋다. 그럼 내가 한번 해보자. 다 한다 쳐보자 이거죠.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결국은 이제 그 대신 암묵적으로 합의는 해야 되겠죠. 이게 팀플에서 점수가 만약에 내가 이렇게 했는데 점수가 좀 안 나와도 니들 나한테 불평하지 마라. 어? 그것까지만 동의를 한다면은 나 같으면 하겠어요. 왜냐? 그러면 내가 그거 하는 동안에 그 능력이 길러지거든요. 안 한 친구들은 그 능력이 없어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연구를 하고 학문을 하고 뭐 앞으로 뭐 그, 그, 어, 직업을 선택해서 그 일을 다 하게 될 텐데 그걸 여러 가지 경험을 한 사람이 좋겠어요? 안 한 사람이 좋겠어요? 예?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손해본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익이 볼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순서가 좀 바뀌어서 제가 이제는 순서가 된 것 같은데요. 그 오늘 지금 질문하신 주제가 인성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생님들께서 그 인간적인 또 대인 관계를 얼마나 잘 하느냐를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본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이제 이 부분만 자꾸 듣고 있거나 좀 늦게 들어오신 분은 아, 앞으로 교수 되려면은 공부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 뭐 이렇게 오해할 것 같아서 어, 일단 전제는 임용에 있어서 어, 학문적인 능력은 이제 전제로 하고 그 인성에 대한 이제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이 인성이 어, 결국은 교수를 뽑는 데 적합한 인성이라는 측면에서 지금 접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 교수가 주로 해야 되는 일들이 어, 교육과 연구와 그다음에 봉사인데, 어, 교육의 경우에 있어서도 어, 최근에 학생들 이제 뭐 레포트를 쓰게 하거나 또는 개인적으로 석사 논문이나 박사 논문 지도를 하거나 이럴 때 결국은 그 인간관계를 얼마나 잘 어, 리드해 나가느냐, 이것도 중요한 거거든요. 학생들하고 대화함에 있어서 소통이 잘 안 돼서 conflict가 생긴다든지 어, 이런 걸 학교에서는 바라지 않고 그건 어느 경우에도 바람직하지 않은 경우라고 생각되고요. 또 연구에 있어서도 최근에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융합 연구거든요. 어, 공동 연구죠. 공동 연구라는 거는 어, 여러 명이서 하나의 주제를 놓고 서로 어, 여러 가지 주제에 기여하는 방법을 찾아내고 거기에 실제로 하나의 논문을 완성해 나가는 뭐 이런 건데, 그 와중에 어, 서로 의견이 맞지 않는다든지 이러면은 원래 정말 잘 구성했던 연구가 또는 논문이 중간에 파탄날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그 이러한 예, 인간적인 관계 유지라는 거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두 분 선생님께서 벌써 굉장히 강조했는데 이런 구체적인 영역에 있어서도 우리 연구나 교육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아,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어, 각 뭐 전공 단위나 또는 그 연구 단위에서 그 교수와 교수 간에 또는 교수와 학생 간에, 학생과 학생 간에 어떤 문제가 어, 생길 가능성이 언제든지 존재합니다. 어, 그럴 때 그 문제를 잘 해소하지 않을 경우라면은 언젠가는 그게 어, 하루 이틀의 문제 해결이 되지 않고 특히 인간적인 문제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그 문제가 어, 유지되고 어, 우리 그 직업이라는 게 결국은 정신적 활동이기 때문에 정신활동에 있어서 어떤 갈등이라는 건 굉장히 큰 어, 장애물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도 분명히 어, 이 인간적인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서서 이제 박태현 교수님, 임도분 교수님, 그다음에 구명철 교수님께서 뭐 공통된 답을 주셨습니다. 저 또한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 인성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성품에 대한 부분은 능력과 함께 매우 중요한 소위 이 교육자로서 갖춰야 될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에 이제 신정철 교수님께서 굉장히 능력이 뛰어난데 인성이나 또는 어, 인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모자란다면 어떤 결정을 하겠느냐라고 질의하셨는데 저 또한 참 고민스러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 우리 제가 경험하고 있는 저희 학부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분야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교수 채용 과정에서 인터뷰를 단순히 세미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저희 확장을 해가지고 지금은 비대면이라 그럴 수 없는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교수님들이 이제 학교에 오셔서 세미나 발표 후에 하루 정도 같이 학교 캠퍼스에서 머물면서 식사를 하시고 또 최근에 임용되신 분들 또는 시니어 교수님들하고 저희 같이 이제 많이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그건 양쪽 다, 즉 저희는 모시고 싶은 입장이고 또 오시려는 그 지원자 입장에서 양쪽의 상황을 좀 더 정확하게 알고자 함이 있고요. 또 하나는 앞서 말씀 여러 교수님들께서 해주신 부분처럼 다양한 어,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그분이 갖고 있는 일반적인 어떤 사고의 방식 또는 문제 소통 또는 의사교환의 방법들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인데, 그것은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이 누구나 다 좋은 사람이기를 바라는 인지상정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아, 앞서 뭐 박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recommendation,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recommendation을 쓸 사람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맥락에서 아마 뭐 저희 생명과학자 입장에서 보면 이 인류가 발, 어, 진화 과정을 거쳐오면서 터득한 것 중에 하나가 같이 사는 세상, 굉장히 작은 포유류였는데 불구하고 현재까지 뭐 짧게 보면 이십만 년, 길게 보면 백만 년 인류의 역사 속에서 이렇게 지구에 생존할 수 있었던 기회는 이 스스로 자기가 가진 것을 잘 공유하고 또 남의 도움을 충분히 받아왔기 때문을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 적절한 부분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적, 어, 나의, 아까 구, 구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나의 약간의 희생, 그리고 그걸 통한 포용력, 그것이 우리의 선조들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어찌 보면 소위 말하는 우리의 유전자 속에 내, 에, 각인되어 있는 부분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인성은 상당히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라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학계에 있는 많은 분들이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사는 경우가 아주 많기 때문에 자신이 깊은 세계에 오래 있다 보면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그런 것들이 결국은 공동체의 어떤 큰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점에서 교수님들께서는 좋은 인간성, 예를 들면 양보하고 포용하고 배려해주고 이런 어, 성품을 갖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